안녕하세요 여러분, 패션 유튜버 챌미입니다. 이번에 브랜드 발굴 타임으로 새롭게 찾아왔어요. 제가 워낙 수많은 브랜드들을 모니터링 하기도 하고 또 스타일링 하기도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이번 연도 꼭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브랜드를 소개해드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한 브랜드 발굴 타임, 나만 알고 싶은 브랜드 발굴 시즌 1. 물론 핫한 브랜드 너무너무 많지만 그 중에서도 지금 저에게 핫한 브랜드, 그리고 앞으로가 더욱더 기대되는 브랜드 위주로 선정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총 4가지 국내 브랜드 함께 보실게요. Go go! 첫 번째 브랜드는 바로 쿄! 디지털 프린팅과 은연의 섹시함이 보여지는 브랜드. 실제로 실장님도 며칠 전에 만나뵀는데 정말 멋있고 쿨하고 최고! 실장님께서 영국 LCF에서 공부를 하시고 그리고 한국 오셔서 런칭한 브랜드라고 해요. 제가 처음 눈여겨본 디자인은요, 바로 이 어깨 밑, 이 쇄골 밑라인 있죠. 이 부분이 살짝 이렇게 cutout된 그런 저지 top 같은 거였는데요. 이 옷은 여기 쇄골을 노출했는데 되게 섹시한 거예요. 보통 노출하는 부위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아, 이 쇄골 밑에 살짝 cutout으로 인해서 이게 섹시한 이미지를 연상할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한 브랜드였어요. 소재도 대부분 신축성이 되게 좋은 저지 소재여가지고 입었을 때 핏감이 되게 잘 드러나요. 저도 처음에 딱 입고 깜짝 놀랐어요. 이게 만약 다른 소재였으면 그런 느낌이 안 났을 것 같은데 저지 소재여서 더욱더 그 몸매 라인이 살아나는 느낌이랄까? 최근에는 신발 및 가방 등으로 아이템을 확장하고 있으시다고 해요. 이번 시즌 저는 이렇게 픽을 해보았는데 아까 말씀드린 여기 쇄골 옆 라인의 cutout 부분 보이시죠? 요게 쿄의 그런 시그니처 디자인이고요. 특히 이렇게 믹스 매치를 해서 메쉬 소재와 저지 소재를 같이 연결한 부분이 저는 인상 깊었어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레이어드를 해서 입을 수도 있지만 그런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쿄의 톱 하나로 해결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프린팅도 되게 기하학적이어가지고 뭔가 입었을 때 몸매 라인이 되게 돋보이는 프린팅이라 해야 되나? 네, 이게 가까이서 보면 모를 수도 있겠지만 뭔가 멀리서 보면 티가 나더라고요. 몸매 라인이 딱 잡히는 게. 요거는 이제 halter neck으로 되어 있는 sleeveless. 네, 같은 컬러고요. 요거는 심지어 이렇게 사선으로 단추가 있어가지고 네, 입었을 때 또 여기가 또 살짝씩 드러나게 되어 있죠. 그리고 같이 골랐던 게 이거는 이제 제가 인스타그램에도 올렸었는데 이렇게 또 cutout이 쇄골 쪽에 되어 있는 원피스.
근데 요거는 진짜 멀리서 봤을 때 또 라인을 되게 잡아주는 애여가지고 저도 개인적으로 중요한 자리에 이걸 많이 입었었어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이렇게 고르지 않은 제품이 있는데 요즘 또 스포티한 mix match가 되게 또 뜨고 있잖아요. 그리고 앞으로도 뜰 예정인데 발빠르게 트렌드를 캐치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쿄의 웹사이트에서 판매하고 있는 저지 드레스도 추천할게요. 두 번째 브랜드 바로 3 to 80. 3살부터 80까지 다 잘 어울리는 브랜드. 마가렛 호웰 약간 그런 느낌스? 커리어 우먼을 지향하는 브랜드는 되게 많지만 이미지적으로 그걸 잘 풀어내는 국내 브랜드는 그렇게 많지 않죠. 그런 의미에서 이 브랜드는 정말 런칭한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지만 자기만의 색을 잘 드러내고 있달까? 내가 만약 좀 더 커리어 우먼처럼 보이고 싶은데 뭘 어떻게 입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3 to 80라는 브랜드를 추천할게요. 브랜드를 보시면 너무 과하거나 유니크하지도 않고 딱 적당한 실루엣과 적당한 색감? 시그니처 아이템으로는 바로 이 부츠. 이 부츠는 한 번쯤 인스타그램에서 많이들 보실 법한데요. 일반적으로 앵클이 좁은 형태의 부츠만 판을 치던 이 대한민국 패션 씬에서 이 넓은 이런 앵클의 부츠는 가히 혁신적이었어요. 컬러도 원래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소재가 조금 이제 여름용 소재 느낌이고 이제 블랙 레더가 있었는데 그게 진짜 너무 예뻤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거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길이가 좀 짧지만 이거보다 처음에 나왔을 때는 좀 길이장이 좀 긴 이런 부츠로 나왔어가지고 진짜 원피스에 그냥 툭, 반바지에 툭 이러기 너무 좋았던 그런 부츠였습니다. 이번 시즌 제가 고른 3 to 80 제품들은 바로 이렇게 안에 트렁크 팬티가 같이 레이어링 된 듯한 이런 디테일이 있는 팬츠, 그리고 크롭 형태로 이제 입을 수가 있는 이런 크롭 자켓 같은 게 있고요. 미우미우 쇼에서 이제 트렁크 팬티랑 같이 매치하는 그런 룩들을 많이 보여줬잖아요. 이번 시즌 트렌드에 좀 탑승하고 싶다면 이렇게 약간 속옷이 아니면 innerwear가 조금 더 비치는 듯한 레이어링을 해보시는 거, 이 팬츠 정도면 부담스럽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브랜드는 바로 51%. 저 인스타 완전 초창기 시작할 때부터 알게 된 브랜드? 진짜 오래됐어요. 알고 있었던지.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진짜 한결 같기도 하고 그러면서 디자인도 점점 발전하고, 그래서 제가 꼭 여러분들께 아직 모르고 계신다 하면은 추천드리고 싶은 브랜드였습니다. menswear예요, 일단은. 하지만 저는 이제 요즘 따라 genderless look이 끌리기도 하고 사실 menswear나 womenswear 경계가 점점 사라진다 생각을 해서 여성분들께도 뭔가 추천을 자신 있게 드리는 브랜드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쇼룸에서 하는 행사를 다녀오기도 했거든요. Midnight Summer Dream이라고. 근데 콘돔을 나눠주더라고요. <laughs> 이미지가 되게 많이 섹시해졌어요.
제가 사실 이렇게 51%라는 브랜드의 변천사를 가져왔는데요. 요게 이제 51%에서 처음 밀던 가방 실루엣이거든요. 크로스백 형태고요. 그리고 이제 streetwear답게 이렇게 버클로 이렇게 디테일이 있어서 진짜 뭐 맨투맨이나 후드티 아니면 뭐 아우터웨어 걸치고 나서 이거 딱 하나 해주면 뭐 되게 그 룩이 완성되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사실 저에게 있어서 51%는 이 가방으로 처음에 인식될 정도로 그때만 해도 사실 섹시한 이미지보다는 좀 더 streetwear에 가까운 브랜드였어요. 당시 또 streetwear가 트렌드기도 했고요. 그 다음 런칭한 게 이런 작은 크로스백 같은 경우, 이것도 사실 이런 실버 하드웨어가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가장 최근에 제가 쇼룸 가서 얻어온 이 가방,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도 많이 보이는 이런 날렵한 실루엣이기도 한데 툭 이렇게 숄더 백으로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또 제가 소개하고 싶은 아이템이 이번에 새로 출시된 이 탱크탑. 일반 탱크탑이 또 아니라 또 살짝 쇄골 쪽에 이렇게 cutout이 되어 있어요. 보이시죠? 그리고 사이즈도 이제 X small부터 large, 뭐 2X large 이렇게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서 다양하게 또 커플로 맞춰 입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 탱크탑입니다. 여기에다가 51%의 시그니처 이 데님 팬츠가 있어요. 요거 진짜 입었을 때 섹시하거든요. 요게 라이닝이 이렇게 잡혀 있어가지고 딱 입으면 되게 slender fit이 나요. 네, 요렇게 딱 입어주시고 그 다음에 앞코가 뾰족한 구두 신어주시면 어우, 너무 세련되고 너무 멋진 그런 룩이 완성되는 거죠. 네 번째 브랜드는 바로 2000 아카이브. 빈티지 vibe lover라면 이곳으로. 여기는 진짜 코로나 시작과 함께 폭풍 성장해서 이제는 어디에서나 이 2000 아카이브 걸들을 만나볼 수 있는 그런 브랜드인데요. 대세 아이템은 바로 스타킹. 정말 다양하고 과감하고 유니크한 프린팅들이 많은데요. 영국에서 공부하고 온 실장님들답게 진짜 영국스러운 빈티지함이 가득하달까? 브랜드 이름도 2000년대 아카이브잖아요. Archiving, 무언가를 수집하고 collect한다는 뜻인데 2000년대를 archiving한다? 라는 뜻이 저는 뭔가 신선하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빈티지 의류를 판매하셔가지고 제가 팝업 스토어에 많이 갔었어요. 제가 거기서 처음 샀던 신발이 바로 이거. 그러다가 이제 하나 둘씩 그 2000 아카이브 메이드 라인을 만드시더니 아예 이제는 브랜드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 딱 비니 쓰고 아이폰 후레쉬 감성으로 사진 찍으면 나오는 느낌, 네, 그런 느낌으로 이 브랜드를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또 sporty couture라는 이제 주제로 한 프레젠테이션을 하셔서 다녀왔는데요. 우리나라에서 볼 수 없는 이런 과감한 스포티한 믹스 매치가 돋보이는 컬렉션이라 여러분들께도 이제 못 가신 분들께도 꼭 컬렉션 사진을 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쇼 보고 나름 비슷하게 레이어링 해보려고 그 쿠팡에서 섹시 망사 스타킹 전신 뭐 이런 거 샀는데 과연 똑같이 나올지 한번 제가 코디를 해보겠습니다.
국내 제일 핫한 4가지 브랜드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 또 여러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그런 브랜드 스토리나 아니면 아이템이 있으면 언제든지 들고 올 테니까 여러분들 보고 싶은 컨텐츠 있으면 저에게 마구 요청해 주시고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만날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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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입은 티셔츠는 인스턴트 펑크. 인스턴트 펑크. 인스턴트 펑크. <laughs>